날마다 주님과 함께 생명책에 기록된 대로 요한계시록 20장 12절 말씀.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무론대소하고 그 보좌 앞에 섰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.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. 아멘.
오늘은 요한계시록 20장 12절의 본문의 말씀을 중심해서 우리를 살펴보고자 합니다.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무른대소하고 그 보좌 앞에 섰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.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았다고 했습니다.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다 지옥에 던짐을 받는다고 했습니다. 우리가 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우리 언행심사를 다 알고 계십니다. 하나하나를 다 기록하고 계십니다. 내 생애가 끝나는 그날 주님 앞에 섰을 때, 세상 종말이 오는 그날 주님 앞에 섰을 때 내가 어떻게 언행심사로 살았는가 책들을 펴놓고, 그 다음에 생명책인 성경을 펴놓고, 내 이름이 기록된 책을 펴놓고, 내가 성경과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주님 뜻대로 살았는지 못 살았는지 심판합니다. 못 살았다면 즉시 우리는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. 바로 그 결과는 멸망과 사망과 지옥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는 이유는 심판을 면하라는 것입니다. 혹시 하나님 말씀대로 못 산 것은 날마다 회개하며 예수의 십자가의 피의 공로로 속죄함을 받고 바로 못 산 부분의 죄를 무효시켜서 날마다 거룩함을 입고 그 거룩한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뜻대로 살고 있어. 하나님의 아들이 내 죄를 짊어지고 심판을 받았으니 나는 심판이 끝난 사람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성령의 인도 따라 마지막 대환란 마치고 인류가 최후의 심판받을 때 우리는 생명책에 내 이름이 기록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산 증거로 우리는 면류관을 얻으며 영광스러운 천국에서 고통과 죽음과 눈물과 아픔이 없는 그 행복한 나라에서 영원히 살 수 있는 준비가 오늘도 갖춰지고 내일도 갖춰지고 날마다 그 일을 위해서 조심스럽게 살아가면서 내 생애를 말씀으로 더불어 삶을 정리하며 바라보면서 그 뜻 안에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이루며 내가 생명책의 이름이 기록될 수 있도록 예수 피로 거듭난 거룩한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